어, 부지런히 땅을 갈고 밭을 갈고 김을 메고 그리고 또 거름을 주고 그러면서 농작물을 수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농부들의 믿음은 확고한 겁니다. 가을이 되면은, 어, 이 가을이 되면은 분명히 뭐냐면 결실을 얻는다는, 가을이 되면. 이, 이 믿음은 체득화된 믿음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을을 바라보면서 봄에 씨를 뿌리고 여름에 김매기를 하고 거름을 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 가을이 없다면은, 결실에 이 가을이 없다면은 <laughs> 농부들도 이렇게 하지 않는 겁니다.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 가을에 대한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가을의 창고를 바라보기 때문에 농부들은요, 부지런한 겁니다. 부지런하고 그리고 열심이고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밭을 가꾸고 논을 매고 김을 매고 시절을 따라 가을, 가을과 봄에 여름에 이 모든 계절에 따라서 그렇게 아주.